만약 지금 당장 당신의 자녀에게 십 년 후 일억 원을, 이십 년 후에는 사억 원을 만들어줄 수 있는 비밀 지도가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게다가 이 돈은 국가가 대신 내주고 세금도 한 푼 안 내는 합법적이고 완벽한 방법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요즘 부모님들의 가장 큰 걱정은 우리 아이가 커서 돈 때문에 고생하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입니다. 비싼 학원, 좋은 옷, 최고급 장난감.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주고 있지만 마음 한켠에는 늘 이런 생각이 자리 잡죠. 내가 지금 느끼는 이 돈의 압박을 우리 아이도 그대로 느끼면 어떡하지? 우리는 아이에게 생선을 잡아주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이 치열한 세상에서는 생선을 잡는 방법을 넘어 스스로 증식하는 자산 시스템을 물려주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사랑입니다. 연금술사케이는 국가가 당신의 자녀에게 공짜로 주는 돈을 활용하여 아이가 성인이 되는 순간 이미 웬만한 사람들보다 십 년 앞서 있는 부의 출발선에 서게 만드는 가장 현실적이고 합법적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자녀의 미래를 위해 집중해 주십시오. 파트 일. 국가 지원금, 공짜 돈의 실체를 파헤치다. 일. 매월 들어오는 공짜 돈의 총합계산. 부모님들은 이 돈이 내 돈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돈은 엄연히 국가가 자녀의 양육을 위해 지원하는 돈, 즉 자녀의 미래를 위한 씨앗 자금입니다. 이 씨앗이 얼마나 큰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아동수당 만 칠 세 미만, 즉 여든네 개월 동안 매월 십만 원이 나옵니다. 단순 계산으로도 팔백사십만 원입니다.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모든 아동이 받습니다. 부모급여 이 돈이 가장 강력합니다. 영 세 십일 개월에는 매월 백만 원, 일 세 천이백이십삼 개월에는 매월 오십만 원을 지원받습니다. 일 년차 백만 원, 엑스 열두 개월 천이백만 원, 이 년차 오십만 원, 엑스 열두 개월 육백만 원, 총 천팔백만 원이라는 거금이 이 년 동안 들어옵니다. 가정양육수당 어린이집을 가지 않고 가정에서 키울 경우 스물네 개월부터 취학 전까지 매월 십만 원이 추가로 지급됩니다. 이 모든 돈은 소비로 사라지기 쉬운 돈이지만 이 돈을 백 퍼센트 자녀의 미래를 위해 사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부모급여 천팔백만 원과 아동수당 팔백사십만 원, 그리고 이후에 양육수당까지 합치면 아이 한 명의 미래를 위한 국가지원금 총합은 엄청난 규모입니다. 이. 청년수당 구직활동의 마중물. 아이가 성장하여 청년이 되었을 때도 국가는 지원을 멈추지 않습니다.
바로 청년수당입니다. 이 수당은 지자체별로 지원하는 형태라 다소 복잡하지만 그 목적은 명확합니다. 청년들이 돈 걱정 없이 구직 활동에 집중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서울시 청년수당 사례 심층 분석. 예를 들어 서울시에 거주하는 미취업 청년에게 매월 오십만 원씩 최대 여섯 개월을 지급하는 정책이 있습니다. 이는 당장 삼백만 원이라는 큰 돈입니다. 이 돈도 소모품이 아닙니다. 청년수당을 받으면 당장의 생활비는 해결됩니다. 이때 남는 시간을 활용해 자기 개발에 투자하거나 혹은 이 돈을 종잣돈으로 삼아 더 큰 투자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부모 세대가 이십 대 때 국가에서 공짜로 오십만 원씩 주면서 너 하고 싶은 거 해라고 지원해주는 상상을 해보십시오. 없었습니다. 지금 우리 자녀들은 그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단순 소비로 끝내게 할 것인지 아니면 평생 자산으로 바꾸게 할 것인지 부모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파트 이. 부자들의 비밀, 비과세 증여 시스템. 일. 자녀 계좌 개설의 중요성. 이제부터 오늘 영상의 핵심 비밀을 공개합니다. 왜 이 돈을 부모님 계좌가 아닌 자녀 명의의 계좌로 직접 받아야 할까요? 단순한 절차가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들이 자녀에게 돈을 물려주는 공식입니다. 절세 효과 극대화. 미성년 자녀에게는 십 년에 한 번씩 이천만 원까지 증여세 없이 합법적으로 재산을 물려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돈은 차원이 다릅니다. 이. 증여세 폭탄을 피하는 합법적인 비법. 여기에서 법적인 근거가 나옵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증여받은 재산가액은 세법상 비과세에 해당합니다. 증여세 신고 의무 자체가 없습니다. 법적 근거에 힘. 아동수당, 부모급여 등 국가지원금은 국가가 자녀에게 주는 돈입니다. 따라서 이 돈이 부모를 거치지 않고 직접 자녀명의 계좌로 들어가서 투자될 경우 세법상 비과세 혜택을 받게 됩니다. 구체적 비교 사례. A 부모 아동수당 십만 원을 매번 받아서 생활비로 썼습니다. 증여 영 원, 미래 자산 영 원. B 부모 아동수당 십만 원을 부모 계좌로 받은 후 나중에 이천만 원을 증여했습니다. 미성년 자녀에게 이천만 원까지는 증여세액 공제가 됩니다만 국가가 준 돈은 아니게 됩니다. C 부모 현명한 부모 아동수당, 부모급여 등을 자녀명의 계좌로 받고 이 돈으로 우상향하는 주식 이티에프를 사서 묵혔습니다. 증여세 신고 의무 자체가 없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부모가 미성년 자녀에게 이천만 원 추가로 증여해 주어도 증여세가 없습니다. 이 자녀가 성년이 되었을 때 얼마나 많은 자산이 되어 있는지 상상이 가시나요? 핵심 국가의 돈을 활용하여 증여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합법적인 부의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파트 삼 복리의 마법, 금액의 격차를 만들다. 일. 얼마나 되겠어? 라는 편견 깨기. 하지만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매월 십만 원, 이십만 원 모은다고 얼마나 되겠어? 장 한번 보면 사라질 돈, 치킨 한번 시켜 먹으면 없어질 돈이라고 치부해버리죠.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적은 금액도 복리를 만나게 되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돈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간이 돈을 벌어주는 시스템의 무서움입니다. 이. 복리 시뮬레이션 매월 십만 원의 기적. 구체적인 시뮬레이션으로 복리의 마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연평균 수익률 십 퍼센트를 가정하고 아이가 태어난 순간부터 매월 십만 원씩만 꾸준히 투자한다고 가정해봅시다. 우상향하는 미국 지수 이티에프의 과거 평균 수익률 수준입니다. 십 년 후 초등학교 사 학년 원금은 천이백만 원. 하지만 복리로 불어난 최종 금액은 약 이천백만 원에 달합니다. 천만 원이 복리 수익입니다. 이십 년 후 성인이 되는 순간 원금은 이천백육십만 원. 하지만 최종 금액은 약 오천만 원을 훌쩍 넘깁니다. 아이의 대학 등록금은 이미 국가 지원금으로 마련된 셈입니다. 삼십 년 후 삼십 세 청년 투자 원금은 삼천육백만 원. 하지만 최종 금액은 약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 돈이 삼십 세 청년에게 있다면 전세 보증금이 될 수도 창업 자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돈 부모님이 땀 흘려 번 돈이 아닙니다. 국가가 지원해준 돈이 묵묵히 일한 결과입니다. 지금 당장 십만 원으로 치킨을 시켜 드시겠습니까? 아니면 삼십 년 뒤 이억 이천만 원의 씨앗을 심으시겠습니까? 파트 사 부자의 시스템 구축을 위한 실천 가이드. 일. 내 돈 아니다 생각하고 시작하기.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지원금을 받는 순간 이 돈은 내 돈이 아니라 자녀의 미래를 위한 투자 씨앗이다라고 생각하고 곧바로 자녀 계좌로 자동이체 거는 것이 핵심입니다. 단계별 실천법. 자녀 명의의 증권계좌 개설, 부모 신분증과 가족관계 증명서 등으로 쉽게 개설할 수 있습니다. 수당 수령계좌 지정, 아동수당, 부모급여 등의 수령계좌를 이 자녀 명의의 증권계좌와 연결된 입출금 계좌로 지정합니다. 자동 매수 설정, 수당이 들어오는 날짜에 맞춰 우상향하는 미국 지수 이티에프를 자동으로 매수하도록 설정합니다. 이. 어떤 자산을 사야 하는가? 이십 년, 삼십 년 장기 투자는 변동성이 적고 장기적으로 우상향이 검증된 자산을 선택해야 합니다. 추천 자산 S&P 오백이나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추천합니다. 이들은 백 년 넘는 시간 동안 검증되었고 세계 경제의 성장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가장 안전하고 강력한 자산입니다.
가장 후회하는 말. 부자 부모들이 가장 후회하는 말은 아, 그때 그냥 종잣돈 백만 원이라도 이티에프에 넣어줄 걸입니다. 망설이지 마십시오. 작은 돈이라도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마무리. 오늘 우리는 국가가 준 공짜 돈을 세금 한 푼 없이 자녀의 억 단위 자산으로 바꾸는 비밀 시스템을 학습했습니다. 아이에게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돈이 아닙니다. 평생 돈 때문에 흔들리지 않을 부자의 시스템과 투자의 습관입니다. 당신의 아이가 스물 살이 되었을 때 엄마, 아빠, 정말 고마워요. 그때 시작해줘서 제 인생이 달라졌어요. 라고 말하는 그날을 위해 오늘 당장 자녀 명의의 자동이체 버튼 하나를 눌러주십시오. 부자의 씨앗은 이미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이제 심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창에 내 아이의 미래를 위해 오늘 바로 시작한다 라고 다짐을 남겨주십시오. 말의 힘을 믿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연금술사케이였습니다.